포토 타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. 저희 잘 맞았나요? 어, 조금 더 저쪽으로 모여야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가운데거든요. 여기가 가운데입니다. 네. 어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명, 네 명 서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감독님, 여기 오세요. 아니요, 같이, 같이 찍으셔야 합니다.
아, 저요?
네. 오늘의 주인공이시잖아요. 네. 자, 그럼 사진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면 한번 보실까요? 이 층. 저기 손을 흔드시네요. 네. <laughs> 좌측 한번 보실게요. 좌측 이 층. 삼 층에도 계시나요? 어머, 어떡해. 삼 층도 곧 가겠습니다. 자, 일 층 오른쪽, 이 층 오른쪽, 이제 삼 층 오른쪽, 중앙, 왼쪽. <laughs> 네, 감사드립니다. 어, 포토타임 여기까지 하기 아쉬운데 저희 포즈 하나 같이 맞춰볼까요?
네.
네, 혹시 원하는 포즈가 있으신가요? 볼하트! 감독님 하셔야 돼요. 네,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네. <laughs> 자, 해보겠습니다. 윙크요? 윙크가 안 되는 분은 어떡하죠? 이제 윙크 한 번만 더 갈게요. 하나, 둘, 셋. 아, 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아쉽지만 오늘 포토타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